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이하고 양파 넣어서 오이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에서 물이 많이 나오니까 양파는 조그만 거 두 개만 넣을게요. 오이 파란 쪽이 좀 두껍기 때문에 어, 파란 쪽으로 살짝 껍질 벗겨 줄게요. 길이는 이거 오이를 이게 반 잘라서 네 토막 내서 이거를 네 등분 해주세요. 오이로 김치 담아 놓으면 물이 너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소금 백 그램으로 좀 물이 빠지게 절거 놓을게요. 사십 분 절궜는데요. 물이 많이 생겼네요. 너무 짜니까 두 번 정도 씻을게요. 두 번 씻었는데요. 너무 짜서 한 십 분 정도 물에 담가 놓을게요. 십 분 정도 담가 놨다가 물 빠지게 놔두고요. 파 썰어 볼게요. 쪽파 있으면 쪽파랑 같이 넣으세요. 김치 담을 때는 쪽파랑 대파랑 같이 들어가거든요. 마늘 열 개 다져 놓은 겁니다. 양파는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잘라주세요. 됐는데요. 대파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오이가 좀 간간하기 때문에 액젓 한 수저, 그다음에 새우젓 반 수저만 넣을게요. 설탕도 반 수저, 고춧가루 세 큰술 넣어보고요. 빨갛지 않으면 이따가 더 넣을게요. 이때 간을 보고요. 좀 싱거우면은 새우젓을 조금만 더 넣으세요.
이렇게 오이김치 겉절이식으로 담아봤습니다.